안녕하세요. 오늘은 글씨 팡팡이라는 앱을 가지고 썸네일, 동영상 미리 보기 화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 팡팡 앱을 다운받으신 다음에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은 글씨 팡팡 화면이 뜨죠. 메시지를 만들 것이냐, 사진에 글을 쓸 거냐, 영상에 글을 쓸 거냐. 동영상 미리 보기 화면은 사진이기 때문에 저희는 사진을 클릭하겠습니다. 사진을 클릭하시면은 오늘 만들 게 요런 화면에서 요런 화면, 동영상 미리 보기 화면을 만들 건데요. 자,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새 작업을 누르시면요, 이렇게, 그리고 시작을 누르시고 먼저 사진을 불러와야겠죠. 아까 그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연필 모양 있죠. 클릭해 줍니다. 여기에 글씨를 입력하세요. 자동차가 얼음 위를 달린다면, 이렇게 입력을 하신 다음에 보면 이렇게 박스가 생깁니다. 사진에 이렇게 박스가 생기는데 우측 상단에 빨간색 X 표시는 이 박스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좌측 하단에는 글씨를 쓰려고 다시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글씨가 나옵니다. 글씨가 나오는 거고, 이렇게 여기에 글을 쓰세요. 이렇게 글씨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측 하단에 있는 거는 이렇게 박스 크기, 이렇게 박스 크기 조절하는 거고, 이렇게 조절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거는 이렇게 돌리는 거, 이렇게 돌리는 거, 돌릴 수가 있어요.
자, 우리는 근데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근데 우측 하단에 요거 가지고 이렇게 글씨를 좀 크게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뭐 자유자재로 할 수 있습니다. 한 요 정도 크면 되겠죠. 네, 이 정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글씨 아래로 내려가시면요, 글씨 색, 색에서 뭐 이렇게 무지개 같은 거 눌러주면 뭐 이렇게 되는 거고, 뭐 은하수는 이렇게 되는 거고, 파스텔은 이렇게 되는 거고, 파스텔 2, 이탈리아. 다시 요 밑에 빨강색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여기 지금 기울기가 되는 거예요. 글자 기울기 되는데 이거는 이 정도 이렇게 해놓으시고, 뭐 외곽선도 있고 그런데 지금 우리는 뭐 이거 하시 귀찮으면요, 여기 보시면 원터치라고 있습니다. 원터치 클릭하셔서 그냥 글씨 팡팡, 처음 글씨 팡팡 눌러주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또 우측 상단에 연필 모양을 눌러줘서 자동차가 스케이트를 여기 하단에 글씨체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배달의 민족 뭐 이런 거 좋죠. 글씨 두껍고, 여기도 위에도 글씨체를 배달의 민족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박스를 만들어서 유튜브 아드덕 만드신 다음에 원터치 가셔서 요거 번쩍번쩍 거리는 거 요걸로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 좀 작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자, 이러면은 썸네일이 완성됐죠? 미리 보기 화면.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정말 뭐 한 10분 정도면은 뭐 5분 10분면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간단해요. 뭐 이렇게 복잡하거나 이렇게 뭐 할 필요 없이 간단하게 글씨 입력하고 뭐 색깔 입력하고 뭐 이 정도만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는 뭐 또 재밌는 뭐 저희 일상, 그 다음에 뭐 재밌는 영상, 그 다음에 뭐 또 이렇게 앱을 소개시켜 드린다든지 뭐 이런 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